안녕하세요. 디플 27기 동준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총 12번의 영상 공모전에서 수상했는데요. 1000만원이 넘는 상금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수상 경력이 인턴 경험의 밑거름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저만의 영상 공모전 수상 꿀팁 딱 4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출제자의 의도 파악입니다. 출제자에 따라서 접근법을 달리하라는 것인데요. 대부분의 공모전은 관련 내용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함이거나 아니면 주최 측이 참가자들의 아이디어나 새로운 시각을 얻기 위함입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이전 수상작들을 분석하면서 들어가야 하는 내용이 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후자의 경우에는 트렌드를 파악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꿀팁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연출을 할 것인가입니다. 출제자의 의도 파악을 통해 어느 정도 pre-production이 끝났다면 다음은 프로덕션의 시간이 될 텐데요. 이때 붐마이크로 따로 오디오를 수음하고 또 조명도 따로 친다면 매우 매우 힘든 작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명과 붐마이크는 과감히 포기합니다. 대신 자연광을 활용하고 부족한 부분은 반사판이나 네거티브 필을 사용합니다. 사운드의 경우에는 따로 효과음을 사용하거나 나레이션을 덧입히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즉, 현장에서 필요한 건 카메라와 삼각대, 반사판뿐입니다. 조명과 오디오만 과감하게 포기해도 조금 더 경제적으로 프로덕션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때 pre-production에서 짜놓았던 구체적인 스토리보드나 촬영 플로어 플랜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세 번째 꿀팁은 효율적으로 공모전을 하자입니다. 저는 공모전을 할 때 중요한 게 최대한 편안한 분위기에서 최대한 많이 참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안한 분위기여야 아이디어를 내기가 쉽고 많이 참가할수록 실력도 늘고 수상 기회도 늘어나니까요. 그래서 저는 주변 지인들과 함께 참가하길 권해드립니다. 또 공모전을 위해서 로케이션을 찾아가거나 스튜디오 렌탈을 한다면 한 번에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의 공모전에 참가하는 것도 좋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최대한 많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렌탈 비용을 절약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공모전을 할 때는 효율적으로 계획을 짜서 접근하고 한번 촬영을 나갈 때 두 가지 이상의 작품을 찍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꿀팁은 버린 영상도 다시 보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모전에서 떨어질 경우에 영상 원본 파일을 삭제하곤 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원본 파일은 무조건 잘 보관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공모전에서 떨어진 제 작업을 영상 커뮤니티나 SNS에 올렸고 영상 전문 프로덕션에 판매한 경험이 있습니다. 비록 공모전에선 떨어졌지만 이미 찍어놓은 걸 판매하니까 공모전 상금 정도의 금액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또 광고나 마케팅 쪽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만든 모든 광고가 올라가는 TVCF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연말에 칸 영화제나 아카데미 시상식처럼 잘 만든 작품을 선정해서 시상식을 진행합니다.
이때 Young Creator Awards라는 대학생 부문도 진행을 하는데 공모전에서 탈락했던 작품도 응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공모전에서 떨어졌다고 낙담하지 말고 연말에 여기에도 출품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총 4가지 꿀팁을 전달 드렸는데요. 저는 공모전을 하면서 수상도 수상이지만 그 과정에서 아이디어 기획을 하고 실무로 제작하는 AE와 AP, CD의 역할을 모두 수행하면서 기획력과 콘텐츠 제작 능력, 브랜딩 및 스토리텔링 능력 모두를 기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한 번도 참여해 본 적이 없으시다면 떨어져도 좋으니 여러 공모전에 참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이 꿀팁을 통해서 공모전에서 좋은 결과가 있길 기도합니다.